다 함께 주악에 맞추어서 묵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다 함께 찬송가 백십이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그 날 고하는 밤중에 두 천사 내려와 그 손에 비파 들고서 다 찬송하기를 영광의 왕이 오시니 다 평안하여라. 그 소란하던 세상이 다 고요하도다. 천사 날개 펴고서 이 땅에 내려와 그 그때에 부른 노래가 또다시 들리니 이슬 많은 세상에 큰 위로 넘치고 온 세상 기뻐 다 찬송하도다. 이 괴로움 많은 세상에 짐지고 가는 자 그 험산 줄 넘기라 온몸이 고나나 이 죄악 세상 살 동안 새 소망 가지고 저 천사 깊은 논송을 들으며 쉬어라. 옛 선지 예언 베들레헴 성에 주 예수 탄생하심 온 세상 부르라. 저 천사 깊은 노래를 또다시 부르리 온 세상 사는 사람 다 화답하도다. 박영진 중등부 부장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온 세상을 위하여 이 땅 위에 독생자 아들을 보내어 주셔서 구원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기쁨을 나누기 위하여 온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베들레헴의 낮은 말구유에서 나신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유치부에서 청년부까지 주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발표회를 정성껏 준비하였습니다. 기쁘게 받으시고 준비한 손길 위에 축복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이 온 세상에 널리 퍼지게 하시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임하셔서 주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셔서 모두가 기쁨이 넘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천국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에 있으니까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양승만 목사님 나오셔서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제목, 자, 시작.
네, 하늘에 뭐라고? 네, 하늘에 영광, 땅에는 뭐? 뭐라고? 오케이, 알았어요. 평화. 이제 알 것 같아요, 목사님이. 하늘의 영광, 땅의 평화. 네, 여러분, 여러분 혹시 유년부, 초등부 달란트 언제부터 기다렸어요? 달란트 시장 며칠? 몰라요? 알았어요. 별로 별로 좋지 않은가 봐. 네. 중등부, 고등부 생일을 언제부터 기다려? 아, 일, 일 년 전부터 기다리는 거지? 네, 맞아요. 그죠? 생일도 일 년 전부터 기다려요. 그러면 한번 물어볼까? 다시 오늘부터 방학인 줄 알고 있는데 중등부는 아닌 것 같고. 네, 방학은 언제부터 기다려요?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방학, 방학이 딱 오기 전에 기다리는 시간이 즐거워요? 싫어요? 왜 싫어? 아, 좋아야 되는데. 설교는 그래 가야 되는데. <laughs> 좋아야 돼. 어? 맞아요. 그죠? 생일도 일 년 전부터 우리는 기다리고, 방학도 한 달 전부터 기다리고, 달란트 시장은 육 개월부터 기다리는 거예요. 그지? 그러면서 아, 기쁨도 즐거움도 그날만 오기를 막 바라요. 그죠? 막 바라고 있어요, 우리는. 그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고 했는데, 이거 보니까 성탄, 오늘 지나면은 내일은 무슨 날? 네, 답을 줬는데도 몰라요. 그죠? 내일은 무슨 날이죠? 성도님들도 같이 해주세요. 네, 어른이라고 앉아 계시지 말고. 오늘 내일 무슨 날이에요? 네, 맞아요. 성탄절이에요. 성탄절은 누가 제일 기다려지는 날일까? 어, 어, 누, 누구? 오! 기도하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어, 네. 성탄을 가장 기다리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기다리세요. 왜 하나님이 성탄을 기다리셨을까요? 어, 또 손드네. 어, 왜? 어, 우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예, 우리 교회 학교는 이렇게 교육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백 퍼센트, 네, 백 점입니다. 백 점. 두 달란트 줍니다. 네, 두 달란트, 네, 기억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달란트 준다고 약속을 해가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성탄은 제일 기다렸던 분은 누구시라고요? 네, 성도님들, 성탄을 제일 기다렸던 분은 누구시라고요? 네, 정답입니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왜 성탄을 제일 기다리셨을까요? 하나님이 왜 성탄을 제일 기다리셨을까요? 하나님은 성탄을 바라시는 분이기 때문에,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요. 계획하신 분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구약에 보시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다리셨는지 저 창세기 제일 처음에 가가지고 보시면 창세기 삼 장에 보시면 하나님이 메시아를 주겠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면은 몇 년이지? 우리는 일 년밖에 안 기다렸는데, 생일 일 년밖에 안 기다리고, 어? 방학 한 달밖에 안 기다리고 달란트 육 개월밖에 안 기다렸는데 하나님은 성탄을 몇 년을 기다리신 거예요? 네, 창조로 이야기하면은 약 오천 년을 기다리신 거예요. 삼천 년, 아, 삼천 년이네. 삼천 년을 기다리신 거예요. 구약이 삼천 년이니까 신약 이천 년이고 삼천 년을 기다리신 거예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메시지를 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그 중에서 이사야한테 뭐라 줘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어디서 날 거냐? 베들레헴에서 날 것이다. 계속 예언을 해요. 그게 삼천 년 지나고 천 년 지나고 오백 년 지나고 하면서 계속 던져주세요. 그러면서 메시아가 올 것을 기억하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 보세요. 짠! 오늘 누가복음 이 장에 딱 보니까 예수님이 턱 태어나셨어요. 그게 성탄이잖아, 그죠? 예수님이 딱 태어나시자마자 가장 기뻐하는 분이 누굴까요? 답을 다 줬어요. 가장, 가장 기뻐하는 분은 땅이었죠. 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 뭐가 된다고요? 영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제일 기다리던 일이기 때문에, 제일 기다리던 구속사기 때문에, 제일 기다리던 사람들이 기뻐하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하늘에는 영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 땅에는 뭐라고?
다시 시작. 땅에는, 네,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땅에는 평화입니다. 거꾸로 이야기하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있는 평화는 평화가 아니다 이거잖아요. 평화일 수가 없다 이겁니다. 사회적으로, 인간적으로 그 평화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진정한 평화, 그것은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것이다. 예수님이 오신 것이 뭐라고요? 우리에게 뭐라고요? 평화가 되는 겁니다. 그분이 오셔야만 뭐합니까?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전쟁을 했어요. 날마다 매번 전쟁을 했어요. 하나님 끌어주려고 하고 용서해주고, 인간은 또 싸우고 또 다른 데로 가려고 하고 다른 길을 찾고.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면서 뭐합니까? 진짜 길을 찾았어요, 인간이. 그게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뭐가 되셨다고요? 평화가 되신 거예요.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완전한 회복이 되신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탄생, 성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가장 기다렸던 분은 누구시라고요? 삼 층에는 대답이 없습니다. 제가 삼 층 담당인데 삼 층에 네, 제일 기다렸던 분은 누구시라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하늘에는, 땅에는, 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오늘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걸, 이걸 잔치를 축하하기 위해서 온 분들이 있어요. 누구냐? 천군이 왔다 그랬어요. 또 천사들이 왔어요. 와가지고 누구를 찬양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분이 기다리고 바라고 소원하고 희망하고 뜻하던 바가 오늘 이루어졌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탄생한 날이에요. 오늘은 우리가 초등부, 유년부, 유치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 성년들, 성년분들, 네, 성년분들까지 모두가 같이 어울려서 이 시간을 기쁨과 즐거움으로 할 정말 기쁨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떠든다고 말을 안 해서 제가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할렐! 할렐루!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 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아기 예수가 오신 이 성탄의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에게 감동과 감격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발표회를 성탄의 축하회를 하나님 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기쁨과 감동으로 하나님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한 달 전부터 준비한 이 성탄의 축하의 밤이 하나님 풍성한 은혜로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교회 소식과 축도는 이 부 발표의 순서를 마치고 목사님 나오셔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부 축하의 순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